LA시 검찰과 카운티 소비자보호국이 연계해 이민 서비스 대행업체들에 대한 집중 단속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 검찰은 오늘 올해 65살의 글로리아 도라 소세도와 그녀가 운영하는 이민 서비스 대행업체를 각각 5건의 사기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Just say, and this is particularly poignant when we are clear to any purported business. Well then, víctimas de estafadores se roban su han estado a la vanguardia en la prevención.
또 함께 일하는 2명의 직원도 무면허 이민 업무 대행 혐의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이민 서비스 대행업체를 운영하며 지난 2012년과 2016년에 걸쳐 건당 수천 달러의 수수료를 받은 뒤 이민 서비스 대행 업무를 부실 처리해 해당 신청자들을 불법 체류로 만드는 등 피해를 입혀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민 서비스 대행업체들은 이민 수속 대행 시 법적 자문이나 조언을 할 수 없는데 마이크 퓨어 LA시 검사장은 상당수의 업체들이 면허 없이 사실상의 이민 변호사 업무까지 하고 있다며 카운티 소비자 보호국과 손잡고 이들 업체들의 단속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